안녕하세요.
유주와
해리의 5분 먹방입니다. 와! 자,
순대.
오늘은 이거를 순대를 먹어볼 건데요. 아, 순대에다 떡볶이 국물을 찍어 먹으면은 맛있고요. 그 다음에 떡볶이가 매울 수도 있으니까 요구르트 준비했습니다. 이번 먹으면 정말 잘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진짜로 한번 먹어볼게요. 오, 떡볶이 국물.
맛이 어때요?
저는 쫄깃쫄깃한데, 떡볶이 국물까지 해가지고 정말 매콤하게 된 것 같아요. 유주씨도 한번 떡볶이 국물 한번 찍어보세요. 유주씨가 진짜 순대 정말 좋아하거든요. 자, 아, 너무 목말라가지고 요구르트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난 그렇게 안 먹고 이렇게 먹어요.
<laughs> 이번엔 제가 유주씨 거라고 먹여줄 건데요. 야, 먹어보세요, 유주씨. 유주씨는 매운 걸 정말 잘 먹어가지고 이런 거는 껌이에요. 유주씨 맛이 어때요? 오늘 처음으로 도전한 거 맛있죠? 맛이 어때요, 유주씨 근데?
맛있.
아, 유주씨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빵빵하게 먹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도 아, 유주씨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주문 찍어 먹는 거 아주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 망했습니다, 저는.
괜찮으세요?
아, 좋게 살아났네요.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여기 찍어보려 했는데 순대가 다 뿌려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려고 해. 그래가지고 씹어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매운 거고 그다음에 목에 조금 막혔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coughs> 아, 유치료 조심하세요. 어이구, 이렇게 쫄깃쫄깃해가지고.
정말 맛있습니다. 자, 나머지 떡볶이들은 우리가 이거 다 순대 다 먹고 떡볶이를 먹을 겁니다. 어때요? 좋죠?
전 떡볶이를 별로 싫어합니다.
아니, 벌칙하면 안 돼요. 대율 씨 이거 마지막으로 하나 먹어요.
네.
그래, 떡볶이를 먹어야 돼요. 자, 유주 씨는 떡볶이 먹는 거 필요하니까 자, 여기다 한 밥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밥 비벼 먹을까요? 밥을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해리가 지금 밥을 구해오고 있습니다. 자, 해리분이의 밥을 갖고 왔습니다. 저희 있어요.
자, 밥을 먹을게요, 이제.
밥입니다.
자, 밥. 이거 평범한 밥이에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자, 이거를 혹시 모르니까 아주 조금만 말아볼게요. 저도 이건 처음이어가지고 이 정도? 이 정도만 말아볼게요.
전 처음이 아니에요.
몇 번이에요?
세 번째요.
맛있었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자, 유주 씨가 점점 기분이 나빠지는 거야.
어떠세요? 저는 조금 맛있었어요. 조금요.
맛있다.
매콤하긴 해요. 네. 전 그냥 밥을 먹겠습니다.
아, 유지 그냥 밥 먹으면 재미없죠.
<laughs>
제가 많이 줄게요. 많이 하얗게 비벼줄게요. 하얗게. 제가 유주씨 위에 아주 하얗게 비볐는데요. 여러분 이 색깔 하얗게 보이죠? 유주씨 이거 먹을 수 있겠어요?
네.
자, 유주씨부터 한 입 먼저 먹을게요. 전 그냥 떡볶이 한 개를 먹을게요. 자, 떡볶이밥 vs 어떤 게 더 맛있을지 여러분들 투표해주세요. 진짜 어때요? 떡볶이 맛있습니다.
저는 떡볶이 국물에다가 밥을 먹으니까 좀 맛있네요.
<laughs> 아니.
저 휴지 갖고 올게요. 저는 바로 뒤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 입. 아, 여러분들이 저희가 너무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조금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저희 갖고 뭐라 하지 마세요. 저희도 운동도 살 빼요, 가끔.
맞아요.
저희 태권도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분은
<laughs> 아, 그 비밀 하지 마세요.
안 돼.
아, 그럼 밝히지 않을게요. 이분은 곧 있으면 국기원에 갈 운명이 달려있습니다.
맞아요. 이분은 국기원을 아예 갔습니다.
무슨 띠게요?
콩찌죠. 콩찌.
응.
응?
<laughs> 공지 맞습니다.
진짜야?
<laughs>
해리.
에.
김밥 먹을라. 얼른 올라와, 김밥.
자, 할아버지한테 지금 텔레파시를 보내고 왔습니다.
지금 김밥이 왔대요.
아, 이제 또 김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가 갖고 올까요? 아니면 이분이 갖고 오세요?
저 아까 <laughs> 아, 그러면 저희가 이걸 또 먹고 좀 저희도 좀 살 빼야 되니까 좀 운동하다 다시 돌아와서 또 다시 김밥을 먹을게요. 유주 씨는 다 먹는데. 아, 유주 씨는 매운 걸 싫어하나 봅니다. 옛날에 엄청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짬뽕 혼자 한 칸 다 먹고 나한테 말을 하나도 안 하고 나 짬뽕 좋아하는데
<laughs> 전 다 먹었습니다.
조금밖에 안 먹어도 다 먹었습니다. <laughs> 자, 유주 씨 마지막으로 한 입 먹으면 진짜 영웅이 됩니다.
여기서 보세요. <laughs> 저도 매운 걸 좋아하는데 매운 걸 이제 별로 안 먹어요.
아, 왜 별로 안 먹어요?
이제 좀 싫어해요.
전 옛날에 매운 걸 별로 안 먹는데 요즘 엄청 밝히고 다녀요.
저는
서비스.
몇 살 때부터
유주씨 화면 봐주세요. <laughs>
5살 때부터 저는 김치를 먹었습니다.
자, 이거 세상에 이런 일이. 자, 이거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이 마지막 밥은 흰 밥 좀 남았는데 이건 제가 한 입 해볼게요. 원래 이 정도는 사실 적은 거예요, 한 입 하기는.
다 먹었습니다.
자, 진짜 다 먹었어요. 봐봐요.
저는 진짜
요구르트 나왔습니다. 컵밥도 다 먹었어요. 자, 지금까지
싹 다 긁어 먹어야죠.
<laughs> 아, 그래, 이 친구가 정말 알뜰해가지고 진짜. 아, 뭐야 이렇게 알뜰해요. <laughs> 자, 이렇게 다 먹었어요. 지금까지 5분 먹방이었습니다.
일단 먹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
안녕.